어, 지금 abstract 어, overview 잠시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요약을 간단하게 한 이 분으로 일 분, 이 분으로 요약을 하면은 쉽게 이야기를 하면 어, 피티에스디가 지금 North Korean refugee와 global refugee의 어, 차이가 있는지, 일반적으로 어, 지금 현재 있는 어, global refugee들이 가지고 있는 피티에스디와 North Korean refugee의 피티에스디의 어떤 다른 차이점이 있는지, 유사점과 차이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차이를 North Korean refugee, global refugee를 어, 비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어, North Korean refugee 안에서 남성과 여성의 피티에스디의 어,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를 어, 살펴보는 것이 어, 두 번째 내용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만약 이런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면은 그 어, 차이를 크리스천 카운슬링이 어떻게 어, 적용할 수 있느냐, 어떻게 실제적인 효과, 효과, 피티에스디 치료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어, 기독교 그리고 우리 교회는 이것을 어, 치료하는 단계에 있어서 어떻게 이런 내용들을 잘 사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이제 숫자를 좀 보면은 어, one hundred eight million 어, 유엔 보고서 따르면은 이제 refugee가 지금 집을 떠나서 살아야 되는, 자기 고향을 떠나서 강제 이주를 당해서 원래 자기가 태어나서 자란 곳에 강제적으로 어, 그걸 떠나게 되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다른 지역에서 다른 국가나, 이게 이제 이 정도 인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 이 넘버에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은 피티에스디가 어, 심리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서적인 부분에서만 어, 깊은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에서도 깊은 상처를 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어, statistic으로 보게 되면은 어, 보게 됩니다. 어, why this study matter? 왜 지금 이 연구, 연구의 당위성이 되겠죠? North Korean chronic oppression trauma. 미, 어, 북한의 우리 어, 탈북자들이 일반 어, global refugee들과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refugee population으로 categorize 하기에는 다른 부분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성격 또한 다, 이제, 물론 이제 발병률도 다른 refugee group보다는 훨씬 크고요. 그리고 다른 부분에서 다른 지역에서 지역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강도의 어, 차이가 유, 유의미하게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 크리스천 카운슬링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런 데이터들을 실질적인 어, 상담 사역의 상담 현장에 이것을 연결할 수 있느냐. 결국은 이 상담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은 단지 symptom을 좀 낮추는 것, 이 symptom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 symptom을 넘어서서 어, 전인적인 하나님의 치료가 어, 치료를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가이드가 되는 것인데 이것의 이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어, 제가 좀 시간을 아무래도 좀 원래 기간 삼십 분보다는 좀 줄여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지금 기조연설을 제, 어, 시간을 순서를 바꿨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제가 조금 가능하면은 이십 분 정도로 마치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질문 있는 질문은 어, 제가 프레젠테이션 마치고 질문을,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어, 한꺼번에 받는 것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Research question은 어, P T S D differences between North Korean and global refugees. 두 번째로는 어, gender-specific trauma patterns. 세 번째로는 faith-informed counseling implication입니다. 어, 어떻게 how can Christian counseling translate such an insight into a gender-sensitive, faith-informed therapeutic practice? 어떻게 남성과 여성이, 어, 치료법을, 치료의 접근을 달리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럼 우리가 어떻게 달리할 수 있느냐, 어떤 유의미한 차이가 있느냐 하는 것이 궁극적인 이 리서치 question이 되겠습니다. 어, 조금 덜 중요한 것은 제가 넘어가기로 하고요. Chronic, uh, uh, persecution and imprisonment. 어, 탈북자, 어, 북한 탈북 주민의 가장 큰 차이, refugee와 일반 refugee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일반 refugee들은 짧은 시간에 아주 강한, 어, acute한 그런 피티에스디를 경험하는 반면에 탈북자들은 그, 어, 피티에스디가 아주 장기간에 걸친 그리고 여러 번의 그리고 다른 종류의, 어, chronic, 어, 피티에스디 경험을, 어, 경험에 노출이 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그 중에는 famine, starvation, trauma가 있고요. 제가 그때 조사한 바로는 가장 트라우마 중에 가장 큰 것은, 어, 직계 가족의 공개 처형이나 직계 가족들 중에 아사하는 것을 경험한 부모들이 가장 피티에스디가 높은 것으로 그렇게, 에, 연구 결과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집중을 하게 되는 것은 여성인 경우죠. 여성의 PTSD 어, 자료에 따르면 약 칠십 퍼센트 어, 여성이 어, 성적으로 어, 어, 성적, 성적인 폭력을 당한 경험을 어, 탈북 여성들 중에 약 칠십 퍼센트가 경험을 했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탈북, 이제 여성과 남성의 차이점 중에 또 다른 것이 여성 피, 어, 탈북자일 경우, 여성 refugee일 경우에 자신이 성적으로 폭력을 당했는데 그것을 쉽게 다, 자신의 고통을 이야기할 수 있는 문화냐라는 거죠. 그 refugee를 둘러싸고 있는 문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부분이 이제 중요한 어, 치료를, 치료 접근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야 될 중요한 사항이 되겠죠. 어, war trauma, 그 다음 다 이라크, 어, 르완다, 수단, 시리아, 미얀마 이런 나라들의 어, 지금 PTSD 그리고 어, refugee들과 비교를 했을 경우에 확실히 어, 북한 남, 탈북 난민들의 트라우마가 다르다 하는 것을 여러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African refugee들은 이제 제노사이드 관련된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mass rape, 그다음에 아이들을 이제 군인으로 만들어서 다른 부족에 가서 사람을 또 죽이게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특별한 이제 경험들, 어, 피티에스디를 겪게 되는데, North Korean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잠시 말씀드렸다시피 acute violence, 어, chronic potential. 이제 만약에 가정폭력으로 하면은 어떤 이웃집에 있는 아니면 다른 어, 도둑이나 강도가 집에 들어와서 어, 폭력을 당하고 그리고 있는 것을 다 뺏어가는 강도를 당한 경우와 이거 한 번의 경험이죠. 그런데 그런 어떤 경험이, 폭력의 경험이 가정 안에 있을 경우, 가정폭력이 되는 경우는 또 다른 어, 이 트라우마의 종류나 트라우마의 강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처럼 피티에스디도 그 피티에스디가 일어난 그것이 외국의 이제 공격을 받는다든지 전쟁, 뭐 예를 들어서 아, 우크라이나 상태, 사태처럼 외국의 군대가 들어와서 공격을 해서 어, 전쟁이 일어나고 그에 따라서 피티에스디를 경험하는 경우와는 좀 다르죠. 왜냐하면 그 피티에스디를 일으킨 장본인이 그 나라 안에 있는 어, 가정으로 치면 부모가 되는 거죠. 그것이 이제 그 한 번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피티에스디의 경험이 반복되어 일어났을 경우에 당하는 PTSD 레벨이 아주 어, 일반적인 경우와는 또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피티에스디 경험한 이후에 이것을 이제 치료하는 단계에 다 유의, 유의한 차이점은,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은 연구 결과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고통을 감추는 것으로, 남자는 이제 터프해야 되니까 사회적인 어떤 norm 관련된 거죠. 그리고 여자는 이제 사회 stigma를 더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것을 어, 성적인 폭력을 당했을 경우, 그것을 자기가 이야기했을 경우에 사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의 자녀들이, 내 친척들이, 내 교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라는 그 사회 이제 social stigma에 대해서 더 많이 걱정하는 것으로 그렇게 어, 연구 결과 나왔고요. 어, 치료하는 방법에 있어서 더 좋은 방법은 성별로 same gender, 그러니까 특히 여성일 경우에 치료자가 여성일 경우가 훨씬 더 효과가 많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다음에 이제 남자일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남자일 경우 이제 그룹 어, 세팅으로 하게 되면은 같이 그 그룹에서 이제 그룹 테라피 하는 사람들이 같은 남자일 경우에 남자와 여자가 섞여 있는 경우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여자일 경우에 피티에스디를 겪게 되는 어, 어, 그 확률이 두 배가 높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대부분 이 자신의 피티에스디 경험을 internalizing 하는 경우가, 자신의 심통이나 자신이 당한 경험을 말하지 않고 혼자 그냥 영원히 간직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남자일 경우에 이것을 어, anger, aggression, substance abuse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으로 어, 많은 연구 결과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 같은, 같은 경우에 어, 어떤 상황이 아주 공격적으로 갑자기 돌변한다든지, 그래서 교회 사람들이 이 사람의 어떤 아주 좋은 형제에다가 그런 모습을 보고 아주 이 사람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을 어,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 가족의 어떤 가족이나 그 커뮤니티 안에서, 교회 안에서 내가 성적으로 어, 폭력을 당한 것을 이야기를 했을 경우에 그것을 정말로 수용할 수 있는 성숙한 어, 커뮤니티냐, 가족이냐, 교회 공동체냐 하는 것이죠. 그것이 아주 중요한 것으로 어, 연구 결과가 어, 나왔고요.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단계로 어, 요약을 하면 Christian Counseling Integration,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인데, 어, 궁극적으로 우리가 접근하는 것은 이분들이 피티에스디를 통해서 어, 또 다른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자로, 그리고 그것을 아픔을 이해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전인적인 치유의 어, 방향으로 우리가 인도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또 어, relational restoration with God and other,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것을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 아픔을 고백하는 이 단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유지할 수, 어, 찾고 유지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것이 일반 상담과 다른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trauma informed faith practice에서는 어, 이 트라우마, 그 사람이 당한 트라우마가, 트라우마를 당신은 죄를 지었다라는 그런 쪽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얼마든지 이것이, 어, 이것을 이해할 수 있고 이것을 다시 그가 적응할 수 있는 것으로 어, 이해할 수 있도록 reframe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트라우마 관련돼서 여성 치료, 여자분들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 동성, 어, 의 therapist, counselor, 그 다음에 어, cell group, 이 훨씬 더 좋은, 그 사람이 더 많은 것을 오픈할 수 있는 어, 환경을 마련해 주는 거죠. 그렇다는 것을 많은 연구 결과 보고를 하고 있고요. 교회 안에서 이것을 실시할 경우에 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 어, 상담을 전공한 분이 어, 전체적으로 그룹을 인도하는 것이 당연히 훨씬 더 좋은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단, 당연히 이제 목회자가, 목회자가 그룹 리더가 돼야 된다는 그런 어, 상식, 어떤 생각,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이것을 위해서. 어, 그럼 성경에서 예, 이 성경적인 어떤 그런 우리가 모델을 어떻게 제시할 수 있는가라는 거죠. 그리고 reframe을 할 수 있느냐. 이것은 이제 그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 내러티브, 자신들의 경험한 것들을 솔직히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가 되면은 어, 이것을 끌어, 끌어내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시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의 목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어, 우리의 죽음을, 우리의 저주를 없애버리실 때 주님의 죽음으로 우리의 죽음을 죽이셨듯이, 그리고 주님께서 자신의 고통으로 우리의 고통을 없애주셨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 이제 중요한 reframe 과정이 되겠죠. 모든 고통이 어, 다 그냥 automatically 회복이 되고 그것이 축복이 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고통이 십자가 아래 가져오게 되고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것이 재해석되어질 경우에 이것은 어, 다른 사람을 치료하는 더 큰 어, 치료의 능력이 되는 아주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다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예수님의 그 프레임이 어떻다는 것을 우리가 어, 이 치료 과정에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분들 특별히 이제 상담 이제 practice 들어가서는 이분들이 아, secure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다른 물론 상담도 중요하지만 특히 PTSD 상담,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더 중요하다고 어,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경적인 마을로는 하, 아, 루트나 그리고 예수님의 고통을 어, 마리아, 예수님의 고통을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되는 그 고통, 어, 그리고 요셉, 어, 사도 바울. 사도 바울도 만약 PTSD 수치로 만약에 우리가 measure를 할 수 있다면 사도 바울의 PTSD 수치는 엄청나겠죠. 하지만 그는 어, 증오와 고통 안에서 함몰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그는 더 강해졌고 더 주님을 향한 사랑은 더 순수해졌죠. 그가 당한 고통은 어, 다른 어, 민족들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그 같은 유대인들로부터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그가 당한 어, 트라우마는 더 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 고통 가운데서 함몰되고 사라졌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는 더 이것을 통해서 더 강해졌고 그는 그것을 통해서 더 순수한 사랑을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어, purify 되었습니다. 이것이 일반 성- 측면에서는 뭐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성경, 성령 안에서 이것을 치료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어, 우리는 어, 이 피티에스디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속도를 조금 빨리 냈어요. The Church as Healing Community. 이, 이 교회는 특히 소그룹은 therapeutic 어, ecology가 어, ecology를 마련해 줄 수 있다는 것이고 small group에서 mentoring, lament, worship 같은 경우 많은 효과가 있다는 것이 보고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linical 어, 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영적인 부분 전문가와 함께 파트너십이 중요하다는 것이 어, 강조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forgiveness and reconciliation, 어, 용서라는 부분에서 마크 월팅턴은 어, 체계적으로 일반 용서에서 뭐 발을 밟았다든지 교통사고 뒤에서 나차를 밟았다든지 하는 용서를 그런 부분을 그냥 forgiveness, 어, F를 소문자 일반으로 쓰는 것으로 어, 이야기를 설명을 제가 할 때 어, 기억나는 게, 그렇지만 국가가 체계적으로 자신의 국민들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죄를 지었을 때, 악행을 했을 때 그것을 용서하는 것은 대문자 F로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 용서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적인 부분에 대해서 용서가 어떻게 이것이 해야 되는지, 만약에 남북한이 통일이 됐다면은 우리가 북한 사람들에게, 크리스천들에게 거기 있는 regime을 김정 삼 대 어, 그 독재자들 그냥 용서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어떻게 기독교의 용서의 framework를 프레임을 북한 사람들에게 통일이 되면은 제시해 줄 수 있는지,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미래가 이제 통일됐으니까 그냥 잊어버리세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우리가 기독교의 용서의 프레임을 통일 후에 이분들에게 잘 설명할 수 있는지는 이 사람들이 기독교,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좀 지나가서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아, 피티에스디 같은 경우에 확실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일반 refugee population이랑 어, North Korean refugee population의 피티에스디 유병률과, 물론 이제 당연히 피티에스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삼십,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아시아 같은 경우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North Korean 탈북자 refugee 같은 경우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대체로 그렇게 어, 피티에스디 경험을 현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유병률을 그렇게 보면 훨씬 높다는 거죠. 그 이유는 장기간에 계속 반복된 피티에스디 요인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특별히 여, 여, 여성일 경우에 더 높았고, 여성일 경우에는 이것을 내면하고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어, 확률이 더 어, 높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치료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어, 여자분들이 좀 더 internalize 된, 그리고 좀 더 시간이 걸리, 걸리고, 그리고 좀 더, 어, 특별히 더 이제 깊은 유대감과 어, 신뢰감이 있어야지 이것을 오픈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어, 내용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기독교적인 측면에서, 신앙적인 측면에서 특히 small group은 특히 이제 같은 남, 남자 small group, 여성 small group이 어, 아주 큰 어, 이분들에 있어서 어, 가드를 내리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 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기독교, 우리에게 있어서 이 사람들의 힐링은 단순히 symptom을 누그러뜨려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dignity, 영적 integrity, 그 다음에 리듬, 그리고 어, 다시 가족이 되어주는, 그리고 힐링 교회의 소그룹이 어, healing ecology가 되는, 회복하고 어, 격려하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소그룹으로 어, 우리가 이 소그룹의 정의를 다시 한번 어, 정의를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것으로 어, 제 논문, 어, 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은 어, 받고 어, 없으면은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질문을 주시면 여기다가 직접 저희가 넣을게요. 혹시 질문 있으세요? 왜냐면 이분은 이제 가셔야 돼가지고. 없으세요? 네, 은혜 받았어요?
예.
통과? 네. 없습니다. 없다고 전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어, 우리 지금 기조 연설이 되나요? 그 순서로 어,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죠.
넘어가요, 이제.
지금 어, 진행하시는 분 어, 이어서 어, 맡아주시기 바랍니다.